중국 사람이라도 신기한 거예요? 뭐 털이야 털.
汤里面，然后尽快拌好之后直接。
와, 여기는 어디야, 여보? 구독과 좋아요.
너무 예쁘죠? 짠!
항저우엔 왜 오셨죠?
어, 여행도 오고요. 유튜브도 찍을 겸 왔습니다.
어, 날씨가 좋은데요, 오늘?
그러니까.
자, 여러분들 항저우의 날씨가, 난 여기가 중국이 아닌 줄 알았어.
그건 뭔 줄 알았어. 야경 예쁘겠지. 저기 봐봐. 저쪽이 예쁘네. 저 강 건너 되게 예쁘네요. 강 건너. 쳤다가.
자, 일단 오늘 호텔 체크인하고 맛있는 걸 먹을 거죠, 오늘 저녁에.
네.
여보, 오랜만에 중국 오니까 기분이 어때요? 중국어 좀 해봐요.
네. Hello, 你好,大家好.
他们的中文都不是很好，是吧？呃，米娜姐姐的中文比较好。菜其实跟韩国菜很像，这个是很香的泡菜，这中文叫对咸菜。
이거 약간 동파육인데?
이거, 이거 저건데?
자, 긴장돼서 젓가락질 안 되잖아요.
음. 여기 회사 안에 바가 있어, 이렇게.
음,
且佳木斯有什么特色的好吃的吗？
이게 너무 맛있는데요?
H R T，
진짜 고급스러운 음식 같다, 내가 봤을 때.
홍조도 맛있다.
여보, 꿔바로우가 진짜 꿔바로우인데?
끝나고 운동해야 되나? 왜?
중국에서 먹는 꿔바로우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
烧 就是韩国人，对，中国少数民族很多。
내가 알던 꿔바로우가 아닌데 비교가 안 돼.
아, 이거 완전 아삭아삭 못 먹겠다.
저 이제 한국 가서 꿔바로우 못 먹을 것 같은데요. 이제 먹방 체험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얘기하다가 막 싸우잖아?
응.
그러면 이제 서로 보기 싫으면 이렇게 등을 돌릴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
아. 네. 하면.
여기 뭐야?
오늘 여기서 밥 먹으면서 촬영.
뭐야 여기?
어, 중국 음식 먹게 생겼는데 이거 하잖아.
인생 첫!
항저우 음식.
본격적으로 항저우 대표 음식들을 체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항저우의 음식들은 전체적으로 좀 달았어요. 네, 정말 미나씨다운 소원이었습니다. 이 돌 안에서 푹 익혀진 닭고기 음식은 어, 그래도 한국인의 입맛에 좀 잘 맞는 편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느 나라를 가도 이 닭고기 음식은 보양식을 담당하는 것 같습니다. 항저우 대표 음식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이 바로 이 동파육이었는데요. 한 입에 먹어야 된다고 해서 이렇게 먹고 있는데 진짜 입에 넣자마자 솜사탕처럼 녹더라고요. 기억에 남을 정도의 맛이었고요. 한 입에 먹을 필요는 없다고 합니다.
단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항저우의 음식이 잘 맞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어제 먹었던 동북 요리가 조금 더. 자, 인생 첫 항저우 레스토랑에서 먹었던 음식들은 너무 깜짝 놀랄 정도의 맛이었어.
그래.
동파육이 진짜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
응. 나도 맛이 좀 달아.
음.
단 거 싫어하는 사람들은 안 단 음식 먹으면 될 것 같고 다 참, 전반적으로 맛있었어요.
아, 맞아 맞아. 아니, 보니까 항저우 음식이 좀 달아.
얘도 달고 딸기.
그러니까.
나 이게 추석 때 먹는 약간 그런 월병 맛 느낌이라서 그래서 산 거야.
음. 자, 우리 다음은 어디로 가요 이제?
우리 호수 여기 되게 유명한 시후에 간대요.
아. 와, 여기는 어디야 여보?
여기가 시후라는 곳인데 엄청 유명하대요.
와, 여기에 나무들이 햇빛을 다 가려줘가지고 햇빛이 안 들어와요. 날씨는 더운데. 와,
와, 멋있어.
이거 뭐야? 연못인데 연못?
와.
연못바. 항저우의 광장 느낌이네요.
그러니까요, 엄청 커.
항저우가 관광하기 조, 좋은 도시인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
네, 너무 좋은데요?
와, 여보, 이게 뭐야?
시후래 여기가. 배도 있다.
와, 엄청 넓은 호수다. 끝이 안 보이는 호수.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자 중국 십 대 명승지 항저우 서호입니다.
저거 배가 신기하게 생겼다. 집이 떠다닌다.
비가 와서 시후의 풍경을 백 퍼센트 만끽하지 못한 게 조금 아쉽네요. 아, 우리 이제 어디 가요?
와, 귀 파는 거.
아니, 유튜브에서 이 중국에서 귀 파는 그거가 컨텐츠가 되게 재밌거든.
봤어? 음, 음. 생전 처음 중국 그 귀청소 오십 분짜리 하는데 비싸지?
아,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요.
그러니까 이거 귀 장난 아니다.
여보,
어땠어?
돈 주고 귀 청소를 하는 이유가 있었네요.
근데 귀팝 되게 많던데? 나는 깨끗하대.
건강하지 않은 사람이 귓밥이 많대.
아, 그것도 그렇고 여보 평소에 깨끗하게 안 살아서
이게 뭔 개소리야!
귀를 안 파는 거야.
자, 저희 이제 오늘 하루 일정을 마무리하고 호텔 앞에 이 사천 음식 식당이 있어서 왔는데 예. 이것만 있으면 밥 열 공기도 먹을 수 있어.
그래? 말도 안 돼.
우선 이 고수.
샹차이. 와, 와. 진짜, 진짜 샹차이 좋아하는 사람이야.
모닝글로리 같은 느낌이지.
삼 인, 이, 삼 인. 너무 맛있다.
이게 뭐야? 만화에서 많이 나오는.
나 매운 거에다 찍어 먹어도 맛있어. 오케이. 그냥 먹어도 돼. 또 있어, 우리.
음, 오케이.
와우.
잘 먹겠습니다.
볶음밥이 또 이렇게 커.
오전에만 열린다는 시장을 구경했습니다. 저거 그거다. 계란 안 익힌 거.
디, 디.
이거 아니라 이거.
완전 싱싱해 보이는데?
응?
우와, 잘하다.
와.
이거. <laughs> 너무 저렴한 로컬 시장의 가격에 많이 놀랐습니다.
안 돼.
수박 한 통 가격이 사천 원이었는데 이 가격도 저렴한 편은 아니라고 하네요.
용바지.
이게 뭐예요? 어, 나 완전 처음 봐.
오, 이거 하나 사라.
오전에 샀던 곤계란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현지인들도 잘 못 먹는 음식이라고 하더라고요. 맛은 어떨까요?
저 쳐다보고 있어.
자,
외국 분들이 쳐다보고 있어. 중국 분들. 중국 사람이라도 신기한 거예요?
이게 뭔지 알고 먹어서 그런 것 같은데 아무 생각 없이 먹어볼게요.
厉害. 중국 사람들도 厉害래. 저 다 쳐다봐 지금. <laughs> 어때? <laughs>
아무 맛도 안 나. 아무 맛도 안 나는데 아니 맛이 이상하진 않아.
털이잖아. 목에 칼칼 걸리잖아.
그냥 짜. 좀 비위가 약한 사람들은 못 먹고.
그치. 중국 사람들도 다 쳐다봤어, 여보. 다 여보를 신기하게. 여보 중국에서 먹방으로 대박 나는 거 아니야? 이런 걸 먹으면?
에이, 저 정도 가지고 뭐.
음. 복숭아 같은 거 약간 진짜 맛있던데 이거?
이렇게.
총 뭐 막 만 원도 안 되는 것 같아.
여보, 나 지금 매 끼니 동파육 먹고 있다.
어. <laughs> 봉사로.
<laughs> 동파육하고 딤섬.
자오즈. 태국 가면 태국 사람이지.
음.
아, 이거 진짜 크네. 그거 맛있어? 맛있네.
마무리는 수박으로.
<laughs>
단짠 단짠. 오, 오.
음. 잘 골랐죠? 어때? 잘 골랐죠?
오, 여보 잘 어울리는데? 근데 쪽
근데 머리까지 하면 더 예쁠 것 같아.
근데 치마가 여...
<laughs> 오빠! 아저씨, 大叔 궁금해요. 就是后边怎么样？我我想知道。
가다.
와. 많이 꽂을수록 那么多 吗?
오야, 너무 화려한 거 아니야?
여보도 꽃단데.
내가 머리가 이렇게 길었나? 이거 머리 짧으면 못 하는 거였네 그럼.
<laughs> 아니 남잔데 황비홍은 머리가 빡빡이고 남잔데 머리 딴 가발로 이렇게 한 거야.
황비홍.
신기하다. 여보 머리 꽃 달았어.
이거 입고 어디 가나요? 머리 안 무거워요?
안 무거워요. 여보, 오 멋있어지는데?
점점 머리가 무거워서 기울어져요.
<laughs> 머리 봐 땄어.
<laughs> 저 살면서 처음 해보는 거 많이 해보네요.
<laughs> 나도 처음 해봐.
현대에 온 사람들 같아. 와, 신기해요. 다 하고 있어.
부인, 준비하시오.
어, 난 지금 하늘에서 내려오느라 바빴어요.
광화문의 한복 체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어울리는데? 변신?
음.
오. 이번엔 무슨 컨셉이길래 이렇게 힘을 줬어요?
섹시하게 변신하는 컨셉이에요. 어, 와, 여보 화장 진한 거 진짜 잘 어울리네. 뭐, 다, 다 먹을 수 있겠어?
아니, 한국에서는 비싸서 못 먹잖아.
있을 때 다 먹어야지. 와.
그러니까 오늘은 과일 파티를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그럼 밥은 안 먹고 과일만 먹을까?
나 저녁 안 먹어도 돼. 수박으로 먹을래.
진짜? <laughs> 어?
이 납작 복숭아는 한국에다 유통을 해야 돼.
어.
<laughs> 진짜 말도 안 되게 맛있어.
진심으로 여보 아까 찍은 거야.
망고 맛에 가까운 복숭아랄까?
음.
그리고 과즙이 장난 아니야. 주스를 만들어도 될 것 같아.
어, 진짜 맛있어. 여보 이따 밥 못 먹어요. 괜찮아?
상관없어. 과일이 더 맛있어.
오케이. 어.
중국.
참외. 오, 진짜 참외같이 생겼다.
우와.
이거 드지 마요. 어때요?
수출해야 돼.
수출해야 돼. 어, 이번 중국 여행 어땠어요?
아주 럭셔리한 여행이었어요. 마지막은 민물 가재 요리로 마무리합니다.
네. 어, 양이 많네.
어. 요리왕 비룡에서 요리왕 냄새.
와, 어, 야, 이, 아, 오.
汤里面，然后尽快拌好之后，直接把它打到碗里，不然容易。
괜찮아요?
여보, 마라롱샤에 넣은 국물로 비빈 라면이라니?
국물로.
나라 냄새가.
어때? 맛있어 죽겠어?
드디어 소원을 풉니다.
응? 어때?
바닥까지야? <laughs> 이 정도면.
<laughs>